우리 계속해서 박수치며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주 앙망하는 자, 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 올라감 같이 온종일 달려도 피곤치 않으리 저 하늘까지 오르리. 다시 한번 주 앙망하는 자, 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 올라감 같이 온종일 달려도 피곤치 않으리 저 하늘까지 오르리. 네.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with you. 주 앞에 설 때까지 I will run to you. 다시 한번 주 앙망하는 자, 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 올라감 같이 온종일 달려도 온종일 달려도 피곤치 않으리 저 하늘까지 오르리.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with you. 주 앞에 설 때까지 I will run to you. 네, 주 성령 임할 때, 내 영혼 자유의 희락의 영이 임하네. 주 내 안에서 뛰놀며 춤추리 외양간 송아지같이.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with you. 주 앞에 설 때까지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with you. 주 앞에 설 때까지 I will run to you. 이 목소리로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with you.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with you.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with you. 주 앞에, 주 앞에 설 때까지 I will run to you.
할렐루야! 오늘 또 예배 자리에 나온 중등부 친구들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현장과 온라인 예배 병행하여 우리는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지만 예배 자리에 나와서 그 하나님의 임재와 또한 하늘의 소망을 두며 나아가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번호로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모습을 촬영하여서 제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친구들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이 변했죠. 그러나 변하지 않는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복음만큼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 변하지 않는 진리만을 붙잡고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은 야고보서를 잠깐 멈추고 요한복음 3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요한복음 3장에서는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게 누구냐면은 바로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그를 어떻게 소개하냐면은요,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맞습니다. 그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니고데모가 바리새인이었다는 것은 그가 굉장히 종교적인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바리새인 하면은요, 그 뜻은 구별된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바리새파 사람들은 율법적으로도 모든 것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가장 종교적이었던 사람, 또한 그 가장 말씀을 잘 알았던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9장에서도 이 니고데모가 나오는데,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몰약과 또한 침향을 섞은 것 100근을 가져와서 예수님의 장례를 도와줬던 사람이 바로 니고데모인 것입니다. 이것만으로 보더라도 그는 많은 재산을 소유했던 사람이었고, 특별히 경제적으로나 또한 정치적으로나 또한 사회적으로 핵 인싸 중에 인싸였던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부러울 것이 하나 없는 이 모든 것들을 가진 사람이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니고데모는 왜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 니고데모의 그 영적인 깜깜함을, 어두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에서 밤은 깜깜하고 어두운 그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어두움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러 나아갔을 때도 밤이었습니다. 그리고 빛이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도 세상은 어두웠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빛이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고, 또한 세상은 그 예수님을 몰라보고 또한 배척하려 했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어두운 시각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니고데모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처럼 보이고 또한 화려해 보이고 또한 존경받을 만한 영적인 지도자라고 일컫고 있지만 그의 영적인 눈은 감겨져 있는 것이고 또 어두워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니고데모의 마음 가운데에는요, 한 가지 갈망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그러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정말로 치열하게 노력하면서 애쓰면서 살았는데 부족함이 있었고요. 또한 허전함이 있었고요. 또한 공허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 밤에 예수님을 찾으러 간 것이죠.
이거는 우리의 마음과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분명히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한다라고 해서, 또한 우리가 많이 똑똑한다라고 해서, 또한 지식과 지혜가 많다고 해서, 또한 돈이 많고 또한 좋은 집에 살고 또한 좋은 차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절대로 메꿔지지 않고 또한 채울 수 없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의 빈자리가 있습니다. 그 빈자리는 바로 예수님의 자리입니다. 니고데모에게 진짜로 필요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많은 것을 알고 있지만 영적인 갈급함 속에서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고, 또한 예수님은 이 니고데모가 무엇이 필요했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셨던 분이었기 때문에 요한복음 3장 3절과 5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보자마자 당신은 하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저는 알고 있습니다 라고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하여 말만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니고데모의 한마디만 듣고 바로 그가 무엇이 필요한지 정확하게 대답합니다. 야, 니고데모야, 너의 인생 가운데 진짜로 필요한 게 있단다. 너의 인생 가운데 가장 필요한 거는 세상적으로 노력하는 것, 또한 세상의 지식을 많이 쌓는 것, 또한 많은 재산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다. 너가 이 밤중에 여기까지 온 까닭은 너에게 거듭남이 필요한 것이고 또한 구원이 필요한 것이다. 그리고 거듭나지 않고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고 또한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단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물은 죄 씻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죄는요, 그 무엇으로도 씻을 수가 없습니다. 얼룩말의 그 얼룩무늬를 아무리 깨끗하게 씻는다고 해서 그 얼룩무늬가 지워질까요? 또한 우리가 아무리 세수를 빡빡 한다고 해서 우리의 얼굴 색깔이 바뀔까요? 절대로 바뀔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죄도 죄 없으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린 보혈의 피로만 우리를 죄에서 깨끗하게 할 수 있고, 또 그 피로 인하여 죄에서 깨끗해질 때 우리는 순결해질 수 있는 것이고 또한 거룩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성령으로 거듭난다라는 것은 돌같이 굳어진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굳은 마음, 딱딱한 마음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고 또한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죽은 마음이죠. 그런데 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또한 그 인격적인 감동으로 민감하게 반응하는 마음이 바로 거듭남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고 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아버지가 내 아버지임을 믿고 고백할 때 생명이 주어지는 신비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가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거듭난 이후 서서히 그의 변화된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7장에서는 예수님이 모함과 공격을 받고 체포를 당하는 모습 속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님을 변호하는 입장이었고, 또한 예수님이 죽으신 뒤에는 귀한 몰약을 가지고 장례에 동참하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 니고데모가 변해가고 있다는 것이죠. 거듭남으로 말미암아. 2000년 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밤과 같은 그 영적인 어두운 세상을 밝혀주는 빛으로 오셨습니다. 죄인을 위해, 또한 가난하고 천한 자를 위해, 더군다나 우리의 마음을 따스함으로 채워주기 위해 바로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분과 함께하게 되면은 삶이 달라집니다. 환해지고 초라함이 사라지고 또한 모든 죄사함을 받아 그분을 닮아가고 주를 위해 위험을 무릅쓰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니고데모의 모습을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 고백하고 또한 물과 성령의 세례를 받아 거듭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아버지라 인정하는 사랑하는 더사랑의 교회 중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